당신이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의 빚은 팔천구백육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어제보다 몇만 원 더 늘었을 겁니다. 당신이 동의한 적도 없고 서명한 적도 없고 빌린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태어난 지 하루도 안 된 신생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에서 첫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 이미 구천만 원 가까운 빚을 짊어지고 세상에 나오는 겁니다. 정부는 나랏빚이 천칠백삼십팔조 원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지디피의 육십팔 퍼센트라고 안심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진짜 숫자는 사천육백삼십이조 원입니다. 지디피 대비 백팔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스가 파산 직전에 보였던 수치가 백팔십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선을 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정부가 숫자를 숨겼습니다. 국민연금 적자 천오백칠십오조 원, 공무원연금 적자 천오십억 원, 군인연금 적자 이백육십칠조 원을 빚에서 빼버렸습니다. 나중에 백 퍼센트 갚아야 할 돈인데도 지금은 빚이 아니라고 우기는 겁니다. 이제 곧 무슨 일이 벌어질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제이의 IMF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우리 국가부채 비율은 지디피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지금은 그때의 열다섯 배가 넘습니다. 당시에는 외화가 부족해서 망했습니다. 지금은 빚이 너무 많아서 망하는 겁니다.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갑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환율이 급등하고 은행들이 연쇄 도산합니다. 당신이 예금한 돈도, 당신이 투자한 주식도, 당신이 모아둔 연금도 모두 증발합니다. IMF 때는 금 모으기 운동이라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모을 금도 없을 겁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초인플레이션입니다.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돈을 마구 찍어냅니다. 화폐 가치가 폭락하고 물가가 폭등합니다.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짐바브웨가 걸었던 그 길입니다. 아침에 오천 원이던 라면이 저녁에는 만 원이 되고 다음 날 아침에는 이만 원이 됩니다. 월급을 받아도 그 돈의 가치는 이미 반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당신이 평생 모은 예금은 휴지 조각이 됩니다. 오천만 원을 모아놨어도 빵 한 개 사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일본식 장기 침체입니다. 일본의 국가부채는 지디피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망하지는 않았지만 삼십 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젊은이들은 희망이 없고 월급은 오르지 않고 물가만 오르고 경제는 죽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조건이 훨씬 나쁩니다. 일본은 기축통화국입니다. 엔화를 마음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일본은 고령화가 천천히 진행됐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국가부채의 구십 퍼센트를 자국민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국인 비중이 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네 번째 시나리오는 복지 붕괴입니다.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복지 예산을 전부 자릅니다. 의료보험이 무너지고 연금이 끊기고 실업급여가 사라집니다. 아프면 집에서 죽고 늙으면 길거리에 나앉고 실직하면 굶어 죽는 사회가 됩니다. 이미 신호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무원 초과 근무 수당이 제때 나오지 않습니다. 취약계층 연탄 쿠폰 대금을 정부가 못 줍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나라 살림이 이미 바닥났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시나리오는 세금 폭탄입니다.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세금을 미친 듯이 올립니다. 소득세, 부가가치세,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재산세 모두 두 배, 세 배로 오릅니다. 월급의 절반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하는 날이 옵니다. 유럽 복지국가들의 세율을 보십시오. 덴마크 소득세 최고세율 오십육 퍼센트, 스웨덴 오십이 퍼센트, 프랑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우리도 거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니, 빚이 더 많으니까 더 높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복지가 탄탄합니다. 우리는 세금만 올리고 복지는 깎을 겁니다. 여섯 번째 시나리오는 자산 몰수입니다. 그리스가 파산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금 인출을 제한했습니다. 하루에 육십 유로, 우리 돈으로 팔만 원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키프로스는 한술 더 떴습니다. 예금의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강제로 국채로 전환시켰습니다. 당신의 통장에 있는 돈을 정부가 강제로 가져간 겁니다. 한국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비상경제령을 선포하면 됩니다. 당신의 예금, 당신의 주식, 당신의 부동산까지 정부가 손을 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출근하고 밥 먹고 잠자고 내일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국은 항상 갑자기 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지기 전날까지 월스트리트는 정상이었습니다. 그리스가 파산하기 일주일 전까지 아테네는 평온했습니다. 환율을 보십시오. 달러 인덱스는 하락하는데 원화만 약해지고 있습니다. 천사백칠십 원, 천사백팔십 원을 오르내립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외국 자본이 한국을 떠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쥐들이 침몰하는 배에서 뛰어내리듯이 돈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이미 고갈 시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천오십오 년입니다. 삼십 년 뒤입니다. 지금 삼십 대, 사십 대는 평생 돈을 내고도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를 숨기는 겁니다. 비기축 통화국 중에서 한국의 국가부채 비율은 사 위입니다. 우리보다 높은 나라는 싱가포르, 이스라엘, 뉴질랜드뿐입니다. 싱가포르는 국부펀드가 있고 이스라엘은 전쟁 중이고 뉴질랜드는 인구 오백만 복지국가입니다. 우리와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한국의 부채 증가 속도는 사 위입니다. 그리스, 포르투갈, 스페인, 이탈리아보다 빠릅니다. 재정위기를 겪은 나라들보다 더 빠르게 빚이 늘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지금도 돈을 풀겠다고 합니다. 확장 재정을 하겠다고 합니다. 민생 쿠폰을 또 뿌리겠다고 합니다. 이게 마지막 카드를 태우는 겁니다. 당장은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몇 년 뒤 몇 배로 돌아옵니다. 이천십육 년 나랏빚은 육백이십칠조 원이었습니다. 팔 년 만에 천백칠십오조 원이 됐습니다. 거의 두 배입니다. 이 속도라면 이천삼십 년에는 이천조를 넘고 이천삼십오 년에는 삼천조를 넘습니다. 연금 부채까지 합치면 육천조, 칠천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 당신의 자녀는요? 손주는요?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일억, 이억의 빚을 짊어지고 살아야 합니다. 평생 일해도 그 빚을 갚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빚은 늘고 있습니다. 일 초에 이백만 원씩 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십 분 동안 십이억 원이 늘어납니다. 자는 동안에도, 밥 먹는 동안에도, 쉬는 동안에도 빚은 쌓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달러 자산을 확보하십시오. 원화 가치 하락에 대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미국 국채, 달러 예금, 달러 엠엠에프 등 안전한 달러 자산에 자산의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배분하십시오. 환율이 천오백 원, 천육백 원으로 오르면 원화 자산의 가치는 그만큼 떨어집니다. 두 번째, 해외 주식에 투자하십시오. 특히 미국 에스앤피 오백 같은 글로벌 우량 주식 지수에 장기 투자하십시오. 한국 경제가 흔들려도 글로벌 경제는 돌아갑니다. 삼성전자에만 몰빵하지 마십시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에 분산 투자하십시오. 세 번째, 빚을 최대한 줄이십시오. 금리가 오르면 가장 먼저 죽는 게 빚쟁이입니다. 신용카드 대출, 마이너스 통장, 신용대출부터 정리하십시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은 위험합니다. 고정금리로 전환하거나 아예 갚아버리십시오. 주택담보대출도 최대한 줄이십시오. 네 번째, 실물 자산을 일부 보유하십시오. 금, 은 같은 귀금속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입니다. 자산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금에 투자하십시오. 금 이티에프나 케이알엑스, 금시장을 활용하면 됩니다. 집도 실물 자산입니다. 다만 과도한 빚을 내서 사는 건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비상금을 마련하십시오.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치 생활비는 현금으로 보유하십시오. 은행 예금보다는 달러 예금이나 씨엠에이 계좌가 낫습니다. 위기가 오면 현금이 왕입니다. 당장 월급이 끊기거나 직장을 잃어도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추가 소득원을 만드십시오. 월급 하나에만 의존하는 건 위험합니다. 부업이든 투잡이든 프리랜서든 월급 외의 수입을 만드십시오. 엔잡러가 되십시오. 한 곳에서 잘리면 끝입니다. 일곱 번째, 스킬을 쌓으십시오. 위기가 와도 살아남는 사람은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영어, 코딩, 디자인, 마케팅 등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기술을 배우십시오. 평생 직장은 없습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소비를 줄이십시오. 허영과 과시를 버리십시오. 명품 가방, 외제차, 비싼 외식은 당신을 지키지 못합니다. 검소하게 살고 저축하십시오. 위기가 왔을 때 살아남는 건 검소한 사람입니다. 아홉 번째, 연금을 챙기십시오. 국민연금은 못 믿어도 개인연금, 퇴직연금은 챙겨야 합니다. 아이알피, 연금저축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세제 혜택도 받고 노후도 대비하십시오. 늙어서 굶지 않으려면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열 번째, 정보를 계속 습득하십시오. 경제 뉴스를 보고 재테크를 공부하고 투자를 배우십시오. 무지는 가난의 지름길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비하지 않고 망하는 것과 대비했는데 안 망하는 것 중 어느 쪽이 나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도 경고는 있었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신호는 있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호는 이미 나타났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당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선택의 결과는 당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내일은 늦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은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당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돈을 지키는 채널 머니 해부학이었습니다.